오늘 만약에 우승 한 번도 못하면 저 진짜 바지에 똥 싸고 이초홍 찾아갑니다.
이초홍 유튜브.
존나 했어. 아, 여보세요?
Hi hi hi.
Hi hi. 준비되셨습니까?
뭐?
<laughs> 당연히 대회 준비겠죠.
아, 미안. 나 방금 쿠키런 하고 있었거든?
예.
나 랭커 길드에 지금 스카웃 됐어.
아니 죄송한데 저희 한 시간 뒤에 대회예요 선생님, 아시죠?
네.
아니 그럼 불서 연습을 조금 하고 가자고요.
저 하려고 온 거잖아.
아니 근데 왜 쿠키런, 쿠키런에서 왜 길드에서 스카우트 되고 있어요? 불서 키세요 빨리.
팀장님 없잖아요, 어차피.
그거는 맞지만.
그래. 팀장님 오면 하면 되잖아. 왜 안 하는데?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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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까지 쿠키런 하세요. 그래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Hi. 팀장님, 팀장님, 이 사람 계속 쿠키런밖에 안 해요.
예?
불서 안 하고.
아니, 불서만 해야 된다는 게 있나 우리가 팀에?
아니, 우리 씨발 어제도 몇 시간을 처했는데.
왜 그렇게 왜 이렇게 갇혀있어 하나의 생각에 형.
그니까. 너 그러면
불서 키겠습니다.
어?
팀장님 어제 로아 했는데 그럼 팀장님도 잘못된 거냐? 그죠, 팀장님?
와, 나 쓰레기네 그냥. 와, 나 개쓰레기네.
와, 진짜 개너무하네.
오늘 만약에 우승 한 번도 못하면 저 진짜 바지에 똥 싸고 이초홍 찾아갑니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운 안 좋게 몇 명 터져도 그냥 알지? 끝까지.
오, 아델라. 예.
아델라 겁나 많아.
이야.
조심해서 한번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나 부채 없어서 좀 늦어. 이게 안 나와. 먹었어. 다 먹었어. 그냥 통제했어.
살아서 오는 게 제일 베스트.
오케이.
음. 어떻게든 합류하면은 그 다음부터 뭐가 있으니까.
아, 좆됐다.
이거 가볼래? 우리가? 넌 늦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붕어?
피했어, 피했어.
왔다. 한 팀 왔다.
나도
한 팀 왔다. 가자.
Go go go.
까비.
맞췄어! 아델라. Nice.
Nice.
Good.
나이스. 가라 가라 가라.
나 무기 스킬 나왔어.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음. Good.
끌어봐. 가자.
굼 강화도 돼.
음.
응, 좀 박아도 돼.
아. 아
까비, 까비.
맞은 사람
안 돼, 안 돼,
이거 그냥 빼자
힘들어.
안 돼, 안 돼.
낫겠다.
이러면 안 돼.
어, 뒤로 뒤로.
잡았다.
어? 위에 떴는데?
여기 터 여기 터졌어. 여기 터졌어. 찍먹할 사람 가자.
나.
공파형 먹고 와.
<laughs> 나 렉 걸려서 안 돼.
호.
어, 못 깨봐요? 한번 보고. 아이고, 나 죽었다.
나 한번 빠지는 중.
응.
살리겠다.
와드 있어?
없어, 없어.
야, 여기 봐줄게 일단 안에서.
빠져 빠져 빠져.
어, 뭐, 빠져!
아, 살렸다.
No no. 괜찮, 괜찮. 우리 원래도 첫판 쉬엄쉬엄 간다 했어.
<laughs>
아.
어!
까비. 응?
자, 마지막까지 힘내봅시다.
아랭.
마지막 한번 힘내봅시다. 나 영혼 회귀하고 싶지 않아.
<laughs> 어, 이겨야지, 이겨야지.
비웃지 마.
맞지 맞지. 한 번쯤은 이길 수 있잖아. 오케이. 나 지금 완전 망했거든? 부채도 없고. 지금 일부러 통제 파밍 하시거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 잡힌다 이거.
죽어? 죽는구나.
어, 내가 조심했어야 되는데. 보라무기. 어,
난 무시하고 올라갈게.
음.
텔포를 타고 넘어가는데 타이지 욕심 때문에 쏘리.
Hey Cho.
야.
<laughs> You ready?
옙.
어, 뭐야. 나 화면도 안 보여주고 게임하고 있었어.
레전드네.
그거 대회 특인 괜찮.
<laughs> 삼 분 동안 이제 못 보는 거 아니야. 존나 웃기네. 라이터가 또 안 나와가지고.
넘어온다.
아,
넘어온다. 잘 넘어온다.
어디서 골목길?
야, 빨리 잡고. 누나 먹었나?
글로 가면 안, 처음은 글로 가면 안 돼.
일로 밀어 가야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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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응, 응, 응.
누나 나 거의 존버의 신인 거 알지? 씨발. 나만 따라와 보세요.
몰라.
저거 확인하고 싶어.
시시, 시시 켜져 있어. 시시 켜져 있어.
켜져 있어. 씨발. 일단 무시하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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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빠져 빠져 빠져
방금
어, 방금 켰다
빠져.
방금 방금
방금 켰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나 그냥 궁으로 빠질게.
피해야 돼. 이거 피해야 돼.
나 죽었다 이거.
Hey Chongli,
나 음식 존나 많은데 죽었다.
I'm so sorry. 이거 내가 보여줄게. 보여준다는 게 뭐냐면 도망 다니는 거 존나 잘하거든.
니 알아 해.
음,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니 알아 해.
이거는 내가 죽어서 그래.
맞아.
쏘리.
씨발.
우리 팀장님이 먼저 죽어서 말 안 해줬어요. 씨씨 상황. 어떻게 된 거예요, 팀장님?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영원 공파리파 영원 대기 중이에요.
<laughs> 골목길 한, 한 명. 그거는 니 탓이고요.
어...
이런 무지성 무지성 플레이가 어?
썼어? 썼어?
이 숙련 도작도 더 잘 되고. 응?
무지성 플레이가 아니라니까. 에이, 죽은 시체들은 말이 없어.
말하지 말자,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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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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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나 무시하고 성당으로 바로 간단 마인드.
오! 공파킹! 오토바이다!
무빙으로 피해버리기.
오! 오!
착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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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오! 설마? 오, 설마! 설마! 설마!
착해!
오!
캐나다 용병!
이것이 캐나다 무빙? 이것이 캐나다 무빙?
Moving! Moving!
<laughs>
아니 이게 이백 핑이 맞냐?
와, 이백 핑 맞냐 이거
아니
Moving 봤냐고, 무빙
진짜?
아니 이게 이백 핑이 맞나?
봤냐고.
아니 미쳤네.
무빙 조, 졸라 장난 아니야?
근데, 근데 무빙 존나 잘했어, 씨발.
<laughs> 어, 나도, 나도,
메인하면 궁금하다 이거.
<laughs>
나도 볼래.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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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오! 오! 캐나, 캐나다 무빙, 캐나다 무빙!
Moving, moving,
맞아주고 쪼이게 되는 구도가 나오면 어쩔 수가 없죠.
와! <laughs>
와.
moving, moving, moving,
기가 막힙니다.
moving, moving.
캐나다의 호흡!
캐나다 첫 장격 씨.
<laughs> 이게 이백 핑 맞냐래. <laughs>
이게 마
이게 취, 저게 취권이지.
핑 이백이, <laughs> 핑 이백이라서 막 피한 거 아니냐는데?
저게 취권이지.
술이나 마실까?
나 술 없어.
나 소리 없네 형.
오늘따라 따라와주는 게 없네.
그러게. 아유 나온다 형.
와, 백만 원! 와, 백만 원! <laughs>
<laughs> 자신의 똥 싸는 건 보여주고 가야지.
공파 괜찮은 거 맞지?
당연하지.
그치? 공파.
아, 감사합니다. 우린 달려간다 같은 거 보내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laughs>
프루덴셀 생명 같은 거 보험 광고 보내지 마세요. 일억 받았습니다 같은 거. 짜증나요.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화날라 그래. 화날라 그래요.
<laughs>